국제기독감독청 복음의 소식을 받듭니다. 국제기독감독청이라는 것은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그리스도께 돌아온 열왕과 열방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성경의 말씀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국제기독감독청은 모든 교회와 목사님들, 성도님들에게 큰 하나님 말씀의 위안이 되지 않을 수 없는 축복입니다. 이제 답을 분명히 주신 축복입니다. 이제 처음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직언하신 말씀, 성경의 구성론을 말한다면 성경은 하나님이 직언하신 말씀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 간언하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응용해가는 삶의 배경을 열어주신 것이 율법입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규례법도, 하나님과의 관계법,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법, 그리고 사물과의 관계법, 이것을 합성어로 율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이란 말씀은 하나님의 규례법, 사람과의 관계된 규례법, 그리고 사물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법도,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직접 입으로 하신 말씀을 가리켜 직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것이 성경의 구성론의 첫 조건이며, 그 다음은 간언하신 말씀, 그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서, 배경 속에서 그런 관계 중에서 성공과 실패에 대한 거기에 따른 하나님의 해결책, 하나님의 정리해 주시는 그런 관계로 간접적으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예언서죠. 그 예언서를 가리켜 간언하신 말씀이라는 것은 간접적으로 주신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이혼증서를 써주라고 하신 것은 부부간의 문제에 있어서 모세가 하나님께 여쭐 때, 그러면 이혼증서를 써주라고 하신 그 말씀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간접적으로 내려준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모세 율법이라고 하는 말을 쓰셨습니다. 하나님의 직언하신 말씀 속에는 이혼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사건을 통해서 그것을 해결책을 주신 말씀, 간접적으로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을 간언하신 말씀이라. 그것을 가리켜 선지서라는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윤례적인 차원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경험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루어진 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 상황 속에서의 관계를 가능하신 말씀을 종합적으로 주의 종들이 그것을 증인들이 참작한 경험, 교훈, 체험, 역사관 이것을 가리켜 종합해서 증참인들의 말씀이라고 해서 증참의 말씀입니다. 그럼 증참의 말씀이라는 것은 편지서를 말하고 그래서 전도서라든지 이제 편지서, 그래서 지금 서신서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상황으로 전개돼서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늘 내려오면서 말씀으로 돌아가라, 말씀으로 돌아가라. 근데 말씀으로 어떻게 돌아가야 하는 것인지를 그렇게 해줘도 모릅니다. 말씀으로 돌아간 얘기는 뭐냐면 이미 하나님이 직언하신 말씀으로 돌아가라는 얘기죠. 그러면 신앙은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성경을 말씀을 이제 열어주시는 그 길을 앞으로 전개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첫째 성경 구성론엔 하나님이 직언하신 말씀이 성경의 기본이고, 두 번째는 그 사건 속에 이루어진 것을 치료하거나 정리하는 사건을 이루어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을 보충적인 것을 말씀하신 간언하신 말씀, 선지서를 말씀하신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로서는 증인들이 참작해서 아, 하나님이 이러셨구나, 아, 이렇게 했구나, 아, 이런 것이 나에게는 이런 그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구나, 이런 속에서 아, 나는 이렇게 사실 관계를 이렇게 제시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증인들이 참작해서 그것을 가지고 서신서가 전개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서신서에서 자꾸 서신서로 자꾸 끌고 내려가기 때문에 증인들이 참작한 증참의 말씀으로 자꾸 내려가고 있지, 하나님이 직언하신 말씀으로 돌아가라, 돌아가라, 돌아가지 못한 원인은 성경 선생님들이 많아가지고 자꾸 이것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면서 자꾸 끌고 내려가기 때문에 기독교의 문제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입으로 직접 하신 말씀, 예수님이 입으로 직접 하신 말씀, 그리고 성령이 절대적인 그 능력으로 우리를 어떻게 컨트롤해 주시고 계시다는 그 성령의 계명, 즉 하나님의 계명, 예수님의 계명, 성령의 계명, 그 성령의 계명, 이렇게 따지면 뭐냐면 하나님의 계명은 십계명이고 예수님의 계명은 팔복음입니다. 그리고 팔복음 속에서 5장, 6장, 7장은 팔복음에 대한 그 배경을 깔아주신 말씀이고, 그리고 이제 서신서는 자기들이 보고 듣고 느낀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신 하나님이고 이런 예수님이 이런 분이시고 성령은 이러한 분이시다. 근데 성령의 계명은 뭐냐? 15가지입니다. 15가지가 계명입니다. 그 계명은 뭐냐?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백성으로서 복 있는 사람으로서의, 그리고 손색이 없는 따뜻한 1.1획도 변하지 않도록 절대적인 계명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절제, 이런 모든 것을 그 열매를 우리가 말하고 있지만 이 열매를 맺기까지는 하나님이 절대로 성령께서 우리를 절제력으로만 다스려 주시게 되게 돼 있어요. 그 절제력은 뭐냐? 15가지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계명을 15가지. 그 계명을, 그 절제적인 계명의 능력이 나를 컨트롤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설 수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 줄 아시고 이제 직언하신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요 간언하신 말씀이 선지서요, 증인들이 참작한 증참인들의, 이게 목사님들이고 성경을 가리키는 사람들이 다 증참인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자꾸 서신서에다 서신서를 또 쓰고 서신서에다 서신서를 자꾸 쓰고 자꾸 끌고 내려가려고 하지 말고 이제 서신서를 좀 그만 쓰고 이것이 다 뭐냐? 주님께 돌려드려야 된다. 성령의 기쁨인 대로 살고 있는지, 15계명을 지키고 있는지, 예수님의 8계명을 우리가 지켜가서 복 있는 사람이 되고 있는지, 이것이 하나님 자녀라고 하는 10계명에 대한 그것을 우리가 바로 서 있는지를 이렇게 정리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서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 강조드립니다. 하나님이 증언하신 말씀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뭐라고 하셨어요? 선생은 하나이시니 곧 하나님 아버지시라고 그랬어요. 그럼 아버지께서 우리를 가리킨 거예요. 십계명은 우리를 가리킨 거예요. 인생을 가리킨 거예요. 이 세상에 어지럽고 이렇게 환란 벌어지는 시대 속에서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명에 다 위탈되고 위배되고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고 사는 삶으로 이렇게 변질된 거예요. 딴 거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 계명도 살리는 백성들에게 이제 예수님 우리를 구원시켜가지고 복 있는 사람, 정말 복 있는 사람. 그래서 한국교회가 복 있는 부흥을 통해서 한국 경제가 살고 정부가 살고 사회가 살고 이 모든 세계적으로도 가장 투철한 한국민이 되었다는 것은 엄청난 역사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다 성령이 절제된 의해서 한국은 도둑놈도 없다는 거예요. 옆에 물건 놔둬도 가져간 사람 없잖아요. 도둑질 하질 않잖아요. 왜 그러냐? 성령의 절제된 근육 역사가 회개, 은혜, 감사, 네? 이런 남의 걸 탐심하지 않고 이렇게 매사에 절도 있는 삶을 살도록 우리 기독교인들이 모범이 되어서 사회가 밝아지고, 예? 정치가 발전하고 국가 번영이 이루어지는 것, 이런 역사가 내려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초점, 말씀으로 돌아가라, 돌아가라. 어떻게 돌아가야 됩니까? 말씀을 받은 자 신이라. 그럼 신이 어디 있습니까? 말씀이 심히 가까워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심히 가까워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그게 무슨 말이죠? 이것이 우리 방황하고 있는 삶이 무슨 의미냐? 증참인들의 자꾸 끌고 내려가는 일에서 하나님 말씀을 혼잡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재차 강조합니다. 하나님 말씀하려면 하나님이 증언하신 십계명이 하나님 말씀이고 그리고 이제 가난하실 말씀이라면 하나님의 계명을 잘못됐을 때 보충해주고 깨닫게 하고 치료하고 징벌하고 그것이 예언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경험을 가지고 자꾸 말하고 하니까 그것이 증인들이 참작한 증참인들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설교 듣고 신앙하는 시대는 끝났다고 우리 국제기독감독청은 이제 선포한 것이 벌써 세월이 흘렀습니다. 10여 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예수님의 팔복음으로 돌아갑시다. 성령의 절제력의 15계명으로 돌아갑시다. 그럼 우리는 신앙은 완전한 성도입니다. 반듯한 1.1획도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요, 주의 백성이요, 성령의 사람입니다. 우리 국제기독감독총에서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의 새로운 변모, 예수님의 말씀의 새로운 변모, 성령이 우리를 어떻게 컨트롤하고 있는 그 역사의 변모를 이제는 자기가 자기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신앙 축복을 하나님이 내려주셨습니다. 그 비밀을 밝힐 것이 바로 제사장 예배라고 하는 엄청난 축복입니다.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주께 돌아온 주님이 이끄시는 열왕과 열방들을 향해서 주님이 이 세대를 완전히 정리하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자꾸 뒤를 쳐다보지 말고 뒤를 돌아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이를 위해서 성령이 나를 얼마나 컨트롤하고 계신지, 성령이 나를 얼마나 절제력으로 나를 다스려 챙겨주고 계신지, 나를 얼마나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계신지, 성령이 나를 얼마나 시시분분 초초 일거수일투족 깨우쳐 주시는지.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나 영혼과 육신, 생각과 마음, 눈과 귀와 직분, 손길, 발걸음을 생애를 영원하도 보이사 성령에 내저주관하셔서 시시 본분 초초 일거수일투족 보나 들으나 느끼나 먹으나 마시나 자나 깨나 하나님 말씀이 진리의 지혜, 지식, 의와 거룩함 늘 충만시켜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인들 따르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주님의 나라 의를 구하라 하신 대로 이루어갈 거룩한 제반 위에 기사와 이적과 표적 속에 내가 민첩하게 얼마나 순종돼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역사가 됩니다. 모든 비밀을 이제 앞으로 전개할 겁니다. 주의 이름으로 모든 듣는 분들에게 주의 축복이 함께 하실 줄 믿고 줄입니다.